에어리언 같은데? 굉장히 빨랐어. 와, 표신 또 안 된다. 어? 여기 어딘데? 내 바로 위에 있어. 어? 잘못 봤나? 잘못 봤나? 잘못 봤겠지? 이 띠띠띠띠. 멀어졌어. 아, 애가, 여자애가, 어? 조심성이 없어. 소리 봐. 여기서. 헤이, 저거 타고 돌아서 계단으로. 11월 22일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제발 선생님, 오해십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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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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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이고, 인공지능이 게임이 왜 이렇게 좋아. 뭐 조금만 보이면 바로 잡으러 와. 와, 숨 막혀 죽겠네. 좀 떨어지고 있다. 좀 멀리 가면 나가죠. 아, 일로 가면 안 되나? 이 길밖에 없어. 길도. 저쪽은 막혔어. 갔다. 아니, 왜 이렇게 민감한 건 거야, 애들이. 알람, 카메라 다 껐어.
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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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어진다. 멀어진다. 저거 유지하면서 가자. 잠깐. 저기 있다. 저기 있어, 저기 있어. 저기는, 내가 지나가야 되는데, 지나가야 되는 곳이잖아. 못 봤어라. 안 돼. 여기 있자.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나온다. 잠깐만, 왜 두 개야? 왜 두 개야? 저기 있다. 여기서 좌회전 타고 벽 타고 가야 되는데. 앞에 하나 있고 두 개 있어. 두 마리 있어. 두 마리 있어. 아, 제가 가야지. 내가 가는데. 제가 안 가네. 가나? 가라, 가라. 제발 가라. 제발 가라. 어딨지? 여기 있다. 뒤. 아씨, 앞이야. 진짜. 어그로 끌어야 되나? 이대로는 안 되나? 저기다 뭐 던질까? 조명탄이라도? 총. 쟤 저기 있다. 쟤를 유인해야 돼. 저기로 가봐. 아, 아파. 아, 씨. 거지 같은, 아, 아씨.
아, 뭐야. 왜 길 없네? 길 없네? 왜 길 없네? 길 없잖아. 야! 아우씨. 이게 나, 거지 같은 놈아. 아, 일로 가는 거였구나. 일로 가는 거였구나. 내가 잘못 알았네. 아이씨. 거기가 아니었어. 내가 판단을 잘못했어. 아니, 왜 그렇게 돼 있지? 그림으로는, 잠깐만. 일로 올 필요가 없었네. 잘못 왔네, 아예. 점선으로 갔어야 됐구나. 피 묻었네. 거의 피 묻었네, 피. 아, 완전 망했어. 이 노란색이 아니라 아래 있는 점선을 타고 가는 거였어. 아이씨, 난 또 저 돌아서 가는 건 줄 알았는데 막혀 있었네, 거기는. 일로 와보시지, 이 자식아. 아, 빨리 가. 빨리 가. 짜증나니까 빨리 가. 아, 쟤 또 나가면 안 되는데. 누가 이렇게 윗집에서 쿵쿵거려. 요찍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발로 차는데 아프더라. 나는 확인하고 꺼내는 줄 알았는데. 아, 괜히 쟤를 일로 데려왔네. 어그로를 잘못 끌었어. 총 쏘는 걸 확인할 줄은 몰랐지. 어디야? 표시가 안 떠. 나갔나? 내가 못 봤나? 잠깐. 아직 걸리는데? 멀어졌다. 멀어졌어. 아우, 숨차. 아우, 숨차. 가야겠어. 저리로 갔다. 아이, 길 잘못 갔어. 일로 갔어야 했어. 갑시다. 배터리가 있어야지. 뭐 저 충전을 하지.
이 다음에 이쪽으로. 뭐야? 뭐야, 뭐야. 엄청 빨라. 저 뭐야? 정면에. 사라졌다. 길은? 여기가 맞아. 일로 쭉 가면 돼. 에일리언일 수도 있고 뭔지 몰라요. 그것까지는 알아낼 수가 없어. 어? 뭐야? 전지다, 전지. 잠깐만. 전지 있었는데? 잘못 봤나? 내 가방을 이걸로 확인하나? 가방 확인은 없는 건가? 나 일로 가야 되는데. 어? 저 뭐야? 뭐가 오는 거야? 지나갔다. 어딨지? 찍히는데? 저 멀리. 저거 말고. 근처에 있는데? 어딘가? 가자, 가자. 가보자. 가면 알겠지. 이 길 타고 쭉 가는 거. 원웨이. 없어, 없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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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빨리 가자. 스팸햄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에일리언 나올 것 같아. 늙고 있다. 이 게임 하면서 늙어진다. 오나? 다 왔어. 잠깐. 진동 왔어 방금. 이 방으로 들어가야 돼. 여기서 잠깐 저장한다. 저장 있다. 여기서 어디로 가야 돼? 내려가서 뭐야, 잠깐. 내려가면 여긴가? 내려가보자. 어디 어디 어딨어? 어딨어?
내려왔고. 저기 있다. 다 있어, 다. 일단 여기 숨자. 숨을 데가 없어. 오나? 오나? 오, 젠장. 못 봤어, 못 봤어, 못 봤어, 못 봤어, 못 봤어, 못 봤어. 어씨, 어씨, 어씨. 아, 쫄려. 와, 얘네들 맵을 재활용하네. 치사하게. 여기 쭉 가야 되는데 여기를 쭉 돌아서 가면 되는 거야. 할 수 있다. 가면 되는 거야. 어렵지 않아. 막혀있어. 못해. 일로 못 가. 아, 저기 있어. 못 봤겠지? 지나갔어. 아니, 그럼 이거 어떻게 절로 가지? 얘가 저기 들어갔을 때 빨리 가야 되나? 그 방법밖에 없나? 절로 가야 되는데? 어? 눈치챘다. 누가? 저기 들어갈 때 뒤돌아서 간다. 여기 있어. 여기 있어. 분명히 있어. 어? 없어? 갔어? 어, 여기 있네? 아, 쟤를 유인해야 되는데. 쟤 안 와? 와야 되는데. 뒤돌아 있나? 용감하게 가는 건가? 어이씨, 무슨 로봇가 몸을 풀어. 어, 그렇지. 그렇지. 가라. 가라, 가라. 어이씨, 안 가네? 로봇가 무슨 어깨를 풀고 있어.
무서워 죽겠네. 씨, 무서워 죽겠네. 이쪽으로 온다. 봤나? 음악이 왜 이래? 봤나?
We're experiencing a heightened
봤나? 와, 진짜 코너 하나 돌기가 힘들다.
containment hazard level today.
못 봤어라. 못 봤어라. 지나가라. 지나가라. 지나간다.
We don't forget the little details when seeing the big picture.
간다. 와, 드디어 여기 통과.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저기 나갈 수 있겠지? 막힌 길 아니겠지?
If you find this facility in a state that isn't to your liking,
다 왔어. 좀만 참자. 다 왔어. 최티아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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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씨. 좀 가라. 가라 좀. 가라 좀. 갔냐? 어씨.
This is a cease and desist installation.
왜 안 가? 두 놈이, 잠깐. 오고 있어. 어씨. 안 가고 있어. 이 녀석은. 왜 안 가지? 아, 왜 안 가? 빨리 가.
Why not ask me about Sevastopol's safety protocols?
뭐야, 뭐야, 뭐야. 센서 터질라 그래. 여기도 온다. 아, 진짜. 여기도 온다. 진짜. 난 왜 이렇게 무력한 거야, 이 게임에서. 오씨. 왜 거기 있는 거야. 제발.
We're experiencing a heightened containment hazard level today.
못 봤다고 해. 어허, 여기도 있어. 여기도 있고. 아무리 봐도 본 것 같은데. 여긴 길이 없고 여기밖에 없네. 잠깐. 혹시 돌아서 갈 수 있나? 안 돼. 아니야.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달리면요? 붙잡더라고. 저 친구가 날 붙잡더라.
잠깐. 이 소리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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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에일리언인가? 뭐야, 일로 못 가? 못 가네? 근데 왜 맵에는 갈 수 있는 것처럼 돼 있어? 이쪽이 아니다. 여기 어디였는데? 아, 에일리언 걱정이 아니라 저 미친 로봇 때문에. 아, 이거였구나. 못 가, 못 가. 들어오진 않았어. 아니, 그럼 어떻게 지나가라는 거야? 쟤는 움직일 생각이 없고.
You know my face.
저 무슨 있지도 않은 이온 용접기는 계속 나오라 그러고.
Require my attention.
걸렸다. 내려온다.
Come with me, please.
동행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야!
Don't run.
야! 오지마! 오지마!
Ask me about Samantha.
아니, 됐어. 안 궁금해. 오지마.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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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오지마. 오지마세요. 선생님, 오지마세요. 이쪽으로. 따, 잠겼어. 따, 숨을 데가 없다. 숨을 데가 없다. 숨을 데가 없다. 숨을 데가 없다. 제발. 나 여기 있을게. 그냥 오지마. 나 여기 있을게. 조용히 있을게. 선생님. 선생님. 가만히 있을게요. 오지 마세요. 내가 할 수 있는 건 여기 있는 거밖에 없어. 오지 마세요. 나 기계도 안 보고 있잖아. 센서도 안 보고 있잖아. 오지 마. 이 소리 뭐야? 발걸음 뭐야? 발걸음. 뭐야? 누가 욕해? 왜 욕해? 갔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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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오는데? 어? 안 온다. 대박. 잘 왔어. 근데 저기서 우회전이라고? 아, 여기다, 여기다. 저장할 데 있었나? 저장. 아, 몰라. 지나가. 아, 겨우 간다. 자, 추천과 즐겨찾기, 유튜브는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벽이나 단단한 표면에 정비용 잭을 내려치면 주의를 끌 수 있다고.
아, 또 어딜 가래. 왜 이렇게 가라는 데가 많아. 전철이다. 하, 직진, 우회전. 저가 누가 있어? 누가 있어? 누가? 누가 뛰어? 이거 아까 에일리언 있던 데인데? 직진. 앞에 있는 계단을 타고. 계단이 있나? 아, 저기 있다. 뭐야. 어이씨. 앞에 있는 계단을 타고. 소리가 왠지 에일리언 있을 것 같은데? 계단을 타고 쭉 간다. 소리가 이렇게 다 공격적이야. 이쪽으로. 이쪽인가? 맞겠지? 아니, 반대, 반대. 이쪽이다. 이쪽으로. 누가 있는데? 멀리 있어. 여기서 직진으로 내려간다. 다 왔어. 저장할 수 있어. 가자, 가자. 오씨, 이렇게 힘든 게임이었어? 어디로 가랬지? 과학의료. 과학의료. 가장 첫 번째 거. 왔다, 왔다.
Station serving Seegson Communication Technologies, Tech Support Services, and Gemini Exoplanet Solutions.
가자. 와, 저 뭐 있었어. 지치게 하는 게 있어? 아, 이 게임은 사람 진을 빼네. 나오는 거 몇 개 있지도 않은데 말도 막 더듬게 하네. 답답해. 못 죽이니까. 테일러에게 가라.
저쪽인가? 이쪽일 텐데. 이쪽인가 보군. 사무엘? 사무엘? 사무엘!
Station serving the San Cristobal Medical Facility and Seegson Synthetics.
Ripley, Taylor's over here.
테일러 쓰러졌다.
Ripley? Is that Ripley?
뭐야, 어떻게 된 거야? 배가 뚫렸네?
Try and rest, Taylor.
How is she?
She needs treatment. Medical's nearby, but I didn't want to leave her.
I'll go and investigate. See what I can find. You stay with her.
I'll try to repair the radio booster. What if this creature shows up?
나 여기 있다.
Hide.
Unauthorized security breach detected. All transit shut down by order of Apollo.
야, 씨. 전철 못 움직인다.
There's little time to waste, Ripley.
알았어. 갔다 올게. 너무 그러지 마라. 잭이 여기도 있나?
Think of your fellow passengers. Take your trash with you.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Stay with me, Taylor. Ripley's finding help.
알았어, 알았어. 어디로 가면 되는데. 크리스토발 의료시설로 가시오. 이거 지금 안 되잖아. 그럼 어떻게 가는데? 이 자식아, 말을 해봐. 누가 봐도 이쪽이구만. 지하철 멈추게 하고 일로 가란 소리네. 들어갈 수... 아니야, 들어가고 싶지 않아. 어차피 못 들어가. 뭐야? 뭐 있었는데? 잘못 봤나? 정면. 바둥바둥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저기 있다, 로버트. 일로 가주지. 지도가 있었나? 내가, 아, 저기 있다. 갱신 안 했는 줄 알았네. 이거 지도 되겠지? 왜 낙서가 돼 있니? 됐다. 정면인가?
이 게임이 되게 쫄리게 하는 게 있네. 그리고 사운드가 굉장히 현실적이야. 뭐야 뭐야 뭐야.
You. Hey, you. Need some help.
I need a doctor. Hello? I need a...
I can't hear you. Hang on.
뭐야. 사람인가?
Come up. I've opened the elevator for you.
알았어, 올라갈게. 누군지 몰라도 도와주는구만.
Come on, come. There's no time to lose.
알았어, 갈 거야. 템이 아까워서 그래. 가자. 템은 좀 줍게 해주지. 그게 워킹조인가? 구식 안드로이드지만 무해하진 않다. 이게 지금 얼마나 진행한 건지도 모르겠네. 일단 들어가자. 생명의 흔적이 없어. 템이나 좀 구해보자.
Forget the door. The marshals locked everything down. Use the vent.
환풍구? 불안하게 환풍구로 오래? 없어. 뭐 없어. 환풍구로 가야 돼.